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망상의 징표.
뒤 열심히 잘 박으시고요.
꿰뚫는 분출. 맹독의 비.
상계 천천히 보세요. 브레스 잡게요.
무리의 부름.
브레스.
꿰뚫는 분출.
구슬 먹고 벽에 붙을게요.
불타는 분노.
구슬 천천히 붙을게요.
무모한 돌진.
갑니다.
뒤엉킴.
블루팀이 구슬 먼저 먹고 이동해줘야 돼요.
맹독의 비.
마시고
뒤.
마시고 블루팀 브레스 잡게요.
꿰뚫는 분출.
브레스 보축 좀 줘요. 지금 됐어. 위에나 이런 거 맞지 마요. 좌측 세포 상계 준비.
무리의 부름.
상계
맹독의 비. 꿰뚫는 분출.
상계 피하고 잠깐만 기다려요. 편하고 돼요. 아, 천천히 볼게요. 앞사람 봐, 앞사람. 앞사람 봐요. 구슬 튀김 좀.
불타는 분노.
구슬 아직 많이 남았어, 우리.
불타는 분노. 뒤엉킴.
필요. 좋아요. 필요할 때 도발 준비.
뒤엉킴.
도발, 가운데로 갈게요. 넘어갑니다. 돌게요. 역장 해제. 앞뒤 상계, 좌우 상계 하세요.
단계 전환.
앞뒤 상계, 좌우 상계. 준비들. 레드팀 잘해주세요.
존재 파쇄. 불타는 분노.
천천히. 날라가지 마요. 구슬 먹어야지. 왼쪽 가서 깔고, 오른쪽.
불타는 분노.
먹고.
존재 파쇄.
천천히 브레스 보고 먹어야 돼요.
불타는 분노.
자기 위치로 이동해주시고, 피하고.
꿰뚫는 분출.
자, 상계, blue red 상계.
거미줄 소용돌이.
One.
Blue 좌우 red 직진.
속박의 그물.
그 앞에 끝나고 먹어요.
혼돈의 황폐.
황배, 황배 끝나고 먹어, 구슬. 아리가또 맞지? 아우도조 순수 온다고 일, 이, 삼, 사 들어가요.
누리의 부름, 현실의 가닥.
아리가또부터 아리가또 뛰어. 해제해. 일 번 해제해. 맞지 맞지 들어가. 이 번 해제해. 아우도 들어가. 삼 번 해제해. 순수 온다고 들어가. 사 번 해제해.
꿰뚫는 분출. 대격변의 혼돈.
하고 빠져. 하고 빠져. 빠져. 일단 기다려. 들어가시고요. 최상을 잡게 한카리아스. 나머지는 자 해제 준비 이, 일. 해제. 오케이, 좋아요.
고통스러운 착란. 고통스러운 착란.
뭉쳐있고 breath 무조건 왼쪽으로 피하세요.
현실의 가닥.
왼쪽으로. 자, 피하고 와류 써놓으시고 우리 세포 쓰시고 피하고 타가드 따라가자.
꿰뚫는 분출.
타가드 따라가자. 타가드 따라가자.
거미줄 소용돌이.
One.
Blue 좌우 red 직진만 해. Blue 좌우 잘해줘야 돼.
속박의 그물.
Blue 좌우 잘해줘야 돼.
혼돈의 황폐. 독침 벌레 그물.
자, red 들어갈 준비. 예를 들면 추둥이 들어가. 예를 들면 들어가. 예를 들면부터 일 번 해제해. 추둥이 들어가. 이 번 해제해.
현실의 가닥.
자, 아리가또 아우도조 아크크 가운데로 순서대로 들어가는 거야. 가 해제해. 삼 번 해제해.
대격변의 혼돈.
됐고, 그 다음에 아우도 들어가시고 사 번 해제해.
꿰뚫는 분출.
자, 알, 아마 아크크 들어가시고요. 지금 해제하세요.
고통스러운 착란.
됐습니다. 타카드 좀 잡을게요. 타카드. 타카드 끝까지 빡세게.
고통스러운 착란.
가운데 좀 데리고 올게요. Blue red 좌우 마주보면서 마주보기 마주보기. 앞뒤 상계 좌우 상계.
단계 전환. 쐐기 폭풍.
천천히 천천히 돌게요. 앞에 막혀있으면 천천히 가세요. 칼 빼고 천천히 가야 돼.
불타는 분노.
한카리아스 그거 맞고 죽으면 어떡해요. 안전한 위치에서 전발하세요. 아, 끝나고 하자. 끝나고. 네, 이동할게요. 칼 빼고 천천히 가.
쐐기 폭풍.
먹어.
불타는 분노.
한카리아스 트기만 해. 전발하고 끝, 끝까지 피하고 전발. 이제 전발해. 한카리아스 전발. Blue팀 나와주고 저 따라오세요. 네. 투타겟 deal 좀 살짝 해놓고요. 이 초, 일 초.
현실의 가닥. 방출된 무리벌레.
Blue팀 뒤로 뒷걸음질. 팀 상계 좀 하자. 우리 여기서 red팀 상계 좀 해놓으세요. 이때.
거미줄 소용돌이.
One.
블루팀 좌우, 블루팀 좌우, 레드팀 직진.
속박의 그물.
레드팀 직진.
혼돈의 황폐. 쐐기 분출.
쐐기, 쐐기 분출 오거든요. 자, 피하고, 피하고, 구슬까지 먹어야 돼. 블루팀은. 먹을 때 heal up.
무모한 돌진.
구슬 먹어야 돼, 우리.
불타는 분노.
바닥 경고 전발할게. 끝나고 일어나요.
뒤엉킴.
레드팀 따라가요. 타, 타, 타가죠 따라가요.
현실의 가닥.
피하고, 피하고, 천천히. 근데 블루팀은 저 따라오면 됩니다. 레드 딜 하시고요. 이, 일 따라가자.
뒤엉킴.
도발해야 돼, 님들.
거미줄
One.
오케이.
소용돌이.
블루팀 좌우, 레드팀 직진.
속박의 그물.
블루팀 좌우.
쐐기 분출.
오케이, 잘했어.
혼돈의 황폐.
자, 먹고 해제 준비할게요. 저희 슬슬 해제 준비.
현실의 벌레떼.
가닥. 해제. 예를 들면 추등이 들어가. 예를 들면 일 번 해제 해. 이 번 해제 들어가. 해. 해. 자, 걸리 용뿌용 순수용 다음 숨이야. 걸리 삼 번 해제 해.
대격변의 혼돈.
해. 걸리 해제 해. 삼 번. 미미. 자, 용뿌용 들어가. 해제해.
불타는 분노.
방출. 그 다음에 춘수용 다음 들어가.
출된 무리벌레.
순수용 다음 들어가. 해제해. 됐어요.
고통스러운 착란.
요때 갠생이 좀 올려주세요. 블루팀. 그 다음 필살기 옵니다. 공도발했고.
고통스러운 착란.
타가즈 따라가세요. 전부 다. 타가즈 따라가. 블루팀 저 따라오세요.
현실의 가닥.
이거 피하고. 아, 블루팀 여기로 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마지막이거든요. 저 따라오세요. 블루팀 거기 계시면 안 돼. 저 따라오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거미줄 소용돌이.
One.
가운데로. 좌우. 블루팀 좌우.
속박의 그물.
잠깐 조심해. 레드팀 조심하면서 나가.
쐐기 속박의 그물. 혼돈의 황폐. 독침 벌레떼.
자, 블, 자, 이동하시고요. 독심벌레 일 번, 이 번 해제 들어가자. 파닥경호 예를 들면 들어가. 파닥경호부터. 파닥경호 들어가.
무모한 돌진.
해제해. 하고, 예를 들면 들어가고요. 해제하세요. 예를 들면 해제. 예를 들면 해제. 됐어요. 거의 맞고. 됐어.
뒤엉킴.
레드팀 나와. 자, 추등 해제해. 추등 해제해. 삼 번 해제. 됐어.
대격변의 혼돈.
맞지 맞지 들어가. 해제해. 그 다음에 돈빛 들어가. 돈빛 들어가. 해제해.
고통스러운 착란.
됐어. 끝. 물약 먹어. 용병 거기서 전발하고.
뒤엉킴.
아, 없구나.
방출된 무리벌레. 고통스러운 착란.
마무리할게요. 고생했습니다. 그.